일단 역시 코코넛은 이런 열대 휴양지에서 먹어야 제맛 아니겠습니까?
아이고, R Cook 스튜디오에서 이랬더니 이런데도 놀러와 보는구먼요. 고마워요, 알쿡님.
몰디브 아이가 몰디브 자.
아이고, 몰디브가 여기가. 아이고, 아이고 살아있구먼.
안녕하세요, 알쿡입니다. 어제 마트를 갔다가 떨이 코너에 갔는데 요 코코넛이 있는 거예요. 안에 물이 코코넛 워터가 들었어 진짜. 단돈 천 원이었어요. 천 원에 팔고 있길래 덜컥 사가지고 왔는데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. 여러 자료를 확인한 결과 까는 법을 지금 배워가지고 한번 직접 까보려고 그래요. 요 안에 코코넛 워터가 지금 들어있거든요. 자, 제일 쉬운 방법은 이거래요. 여기 보면은 여기 곰보 세 개 있는 데 있죠? 밑에 보시면은 이거 중에 하나가 하나의 구멍이 유독 좀 약해서 잘 빵꾸가 난대요. 젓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뽕 뚫어주면 된다고 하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도구를 이용하겠습니다. 마늘 다지기로 한번 통통 때려볼게요. 어? 여긴가 보다. 세 개의 구멍 중에 하나를 찾았어요. 여기다가 오, 너무 쉽게 들어간다 생각보다. 구멍 하나를 뚫었습니다, 여러분. 여기 곰보 모양 중에 하나 골라서 통통 때려주니까 생각보다 쉽게 뚫리네요. 이렇게 구멍을 좀 확장해주고 여기에 빨대를 꽂아서 그냥 쪽쪽 빨아 드셔도 되고 그냥 뒤집어서 쪼로록 흘려서 드셔도 됩니다. 자, 빨대를 꽂아 볼게요. 아이고, 우와, 완전 맞춤 빨대다. 빨대까지 꽂아주니까 그냥 뭐 여기 뭐 몰디브 느낌 물씬 나고 있습니다. 한 모금 해볼게요. 일단 역시 코코넛은 이런 열대 휴양지에서 먹어야 제맛 아니겠습니까?
아이고, R Cook 스튜디오에서 이랬더니 이런데도 놀러와 보는구먼요. 고마워요, 알쿡님.
몰디브 아이가 몰디브 자.
아이고, 몰디브가 여기가. 아이고, 아이고 살아있구먼.
코코넛 워터를 몰디브 가서 다 먹고 왔어요 지금. 요 과육을 한번 먹어볼라 그러는데 요거는 더 까기가 힘들잖아요. 요거 먹는 꿀팁은 바로 요 지퍼백입니다. 지퍼백에다가 코코넛을 요렇게 넣고 요거를 그냥 땅바닥에 내동댕이 치면은 쫙 갈라진다 그러거든요. 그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집에서 이거 막 하면은 아마 밑에 집에서 난리 날 테니까 집 밖에서 깨시기를 추천드릴게요. 저도 산책 나가서 요거 깨서 한번 코코넛 과육을 먹어볼게요. 그러면은 밖으로 나가보시죠. 코코넛 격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박살 났어요, 박살. 와, 생각보다 너무 먹기 좋게 박살이 <laughs> 났습니다. 코코넛 과육도 완전 두툼하고요. 한번 맛을 볼게요. 어? <laughs> 얘는 왜 이렇게 딱딱하지?
가생이 보자.
어, 이게 종이 조금 틀린가 봐. 잘 안 파집니다. 맛은 있어, 근데. 촬영 감독님도 한 입 드셔보세요.
음, 음, 음.
달큰하니 딱 코코넛 맛있죠. 암튼 요렇게 코코넛을 박살내서 <laughs> 드시면 되겠습니다. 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. 여기 아이 모양 클릭하시면은 다양한 영상 보실 수 있어요. 그러면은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